이십사 년 칠월 양띠 운세입니다. 전반적인 운세의 흐름을 비유하면 마른 고기는 서둘러 먹지 말 것이며 천천히 행한 후 먹으면 흠이 없다는 것입니다. 노력하십시오. 고난이 뒤따르겠지만 그만큼 보람이 있을 것입니다. 이제 각 항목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특히 주의할 점이나 보편적 흐름을 말하는 것이니 좋은 운이면 시기를 놓치지 말고 잘 활용하여 성공의 발판으로 삼고 나쁜 운이면 무시하지 말고 대처 방안을 신중히 강구하는 것이 인생을 성공적으로 운영해 나가는 현명한 자세인 것입니다. 사업 측면으로는 협력을 바탕으로 적극적으로 나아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큰 것만 탐하지 말고 적어도 활기 있는 쪽을 택하도록 하십시오. 사기수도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하십시오. 소원을 계속 추진해 나가면 머지않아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거래 측면입니다. 서로 의견의 일치를 보게 되니 길합니다. 중간에 브로커를 끼워 일을 추진하지 마십시오. 손해의 원인이 됩니다. 애정관계입니다. 정신적인 면에서 서로 의기투합이 잘 됩니다. 경제적인 여건이 맞지 않아 고민하게 되나 극복하고 결혼하면 행복해질 것입니다. 금전 측면입니다. 먼저는 어려우나 뒤에는 소득이 있겠습니다. 계속 추구하도록 하십시오. 학문 측면입니다. 앞이 밝습니다. 희망적인 기분으로 최선을 다하십시오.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소송 관련 건입니다. 귀하가 만약 소송에 관여되어 있다면 상대보다 나의 피해가 더 많습니다. 속전속결로 피해를 최소화하십시오. 이사 관련 건입니다. 시기가 적절하니 원하는 방향으로 행하십시오. 여행 측면으로는 주말 여행은 좋겠으나 멀리 가는 것은 결코 이롭지만은 않겠습니다. 물건 사이에 끼어 있을 것입니다. 열심히 찾다 보면 곧 발견될 것입니다. 직업 측면으로는 직장을 구하고 있다면 성의껏 진행하십시오. 바라는 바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